인플레이션 약세장이기 때문에 인플레, 인플레이션이 생각도 못하게 나타나서 이 인플레이션을 허겁지겁 잡느냐고 금리를 올려버려서 긴축에 의해서 금리가 모든 경제를 무너뜨리는, 어, 거기에 쓰여져 있는 상승률을 보셔야 되는데 구글 이십일 퍼센트, 마이크로 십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십구 퍼센트, 테슬라 오십구 퍼센트, 와이티디로 메타 오십구 퍼센트 저런 식으로 올랐으니까 뭐 당연히 예, 엄청난 상승이 있었던 거죠. 이거는 기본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플레이션 약세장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어떤 예, 현상이다. 인플, 인플레이션이 문제였는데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시장이 받아들이는 거는 너무 당연하다. 자, 첫 번째, 왜 디스인플레이션의 시장이 이토록 열광하는가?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제롬 파월이 디스인플레이션을 그 기자회견 동안에 열세 번, 어, dozen이니까 한 열, 열두 번, 열세 번 말했다고 해요. 근데 이 제목은 디스인플레이션 시대 전략은 저는 그 전에 정했습니다. 우리 그 이, 어, 포스터 만든 직원이 증명해 줘야 하는데요. <laughs> 이 제목은 저는 먼저 정했는데, 근데 이 그 뒤에, 어, 기자회견 이후에 더 인, 그 유행하는 말이 돼서, 어, 뭐 좀 적절한 시기에 얘기를 드리는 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제롬 파월의 얘기가 어떤 의미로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지를 좀 보겠습니다. 우선은 그날 제롬 파월의 그 에프오엠씨 회의 끝나고 나서 두 시에 하는 기자회견 이후에 바로 직후 그 다음날 아침에 나온 야후 파이낸스 기사입니다. 그 뭐라고 썼냐면 이 기자가 어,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Fed와 사랑에 빠지게 하-, 만드는, 그러니까 주식이, 어, 그 연준과 사랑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단어다 이렇게 말하면서 첫 번째 그냥 문단에서 그, 어, 그렇게 말하고 있죠. Fewer than dozen time이니까 뭐 열두 번, 열세 번 이런 식으로 얘기를 거듭했다라는 거고, 쭉 보면은 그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디스인플레이션이 이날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회자되고 계속해서 디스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로 진행되고 있는 거죠. 디스인플레이션이 뭐냐라고 하면 그냥 사실은 개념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플레이션이 급격하게 나타났다가 어, 물론 뭐 그 정도야 다 항상 차이가 있겠지만은 높게 올라간 왼쪽 위에 보시면 높게 나타났다가 이것이 떨어지는, 뚝뚝 떨어지는 구간이 디스인플레이션 구간이에요. 그런데 이 디스인플레이션이, 어, 그 수요를 아예 죽여버려서 부정적인 영역에까지 이르면 그게 디플레이션이 됩니다. 아주 오랜 동안 글로벌은 디플레이션에 시달려 왔죠. 그래서 보시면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전형적으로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천구 년도 이때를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 그 accelerating 됐던 인플레이션이 디스인플레이션 되다가 더 내려가 버려서 디플레이션화 됐고, 이 디플레이션이 장기적으로 나타났었기 때문에 이 금융시장은 디플레이션에 대응된 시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거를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깨고 예기치 않은 인플레이션이 나타났던 거죠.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유동성 살포를 멈췄어야 돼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 내내 제롬 파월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걱정 없다라고 얘기했고, 뒤늦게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것도 그 바로 전까지도 유동성을 계속 공급하는 채권 매수를 지속해 왔던 것들 때문에 실제로는 그 관리가 안 되는 인플레이션 강도가 더 심하게 나타났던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이 지금 인플레이션 나타난 거는 그 작년도에도 여러 번 꾸준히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전히 그 코로나 팬데믹으로 한 일시적 인플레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공급망 병목하고 그 다음에 올해 작년도에 발생했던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이런 것들이 다 더 강력하게 인플레이션에게 그 승수를 달아줘서 그렇지, 실제로는 그 인플레이션이 나타날 수 있는, 장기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변수가 이렇게 나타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워낙 그 팬데믹을 그 진정시키기 위해서 공급한 유동성이 그 과거와 다르게 통화정책에 이르만 제한되지 않고 재정정책에까지 이르면서 금액으로 말하면 미국 같으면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거의 어, 금융위기 이후 거의 오, 육 년 걸쳐서 했던 그 큐이 세 번의 합한 금액만큼을 몇 달 안에 살포, 뭐 몇 달까지만은 아니겠지만 뭐 일 년에 걸쳐서 살포를 했는데 그 금액이 사조가 이르는, 그래서 전체 구조가 넘어가는 돈을 유동성으로 만들어내 버렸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게 다는 아니겠지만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 인플레이션의 강도를 강하게 하기도 했겠지만 음, 여러 가지 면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런 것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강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지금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건 이거예요. 그런 거에 대한 분석, 왜 그랬는지, 이게 어디까지 갈 건지 이런 얘기는 작년 내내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팩트는 뭐냐면 디스인플레이션이에요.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예. 보시는 것처럼 미국 물가지수 월별 구 점 일, 팔 점 오, 팔 점 삼, 팔 점 이, 칠 점 칠, 칠 점 이, 육 점 오 내려간다고 밖에는 분명하게 볼 수 없는, 유로존 물가 마찬가지 십 점 육, 십 점 일, 구 점 이, 팔 점 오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캐나다 인플레이션, 예, 꼭대기에서부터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어요. 뚝뚝 떨어지는 인플레이션, 디스인플레이션 이거를 바, 바꿔놓은 뭐 다른 의견을 낼 이유가 없. 이 그 뭐죠? 제가 이거 뒤를 안 했는데 제롬 파월이 그거를 인정해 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은 거기에 토를 달지 말, 도, 토를 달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디스인플레이션이 시작됐다고 연준의 의장이 분명하게 인정했고, 어, 어, 워싱턴 디씨 그 토론 그 뭐죠? 그 포럼에서도 어, 똑같이 그 부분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고 중 인폴, 그 디스인플레이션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고 있다, 떨어진다, 이거에 대한 토는 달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작년 불과 이제 한두 달 전까지도 계속 그 논쟁, 인플레이션이 내려갈 것인가, 이게 꼭대기를 찍었는가, 뭐 이런 얘기도 했지만 이제 더 이상 그 얘기를 하는 사람은 없고 얘기를 해봐야 의미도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디스인플레이션은 에, 지금 우리에게는 그냥 사실이고 현실이고 에, 어, 뭐랄까요, 어, 미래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 작년도에 그런 걸 따질 건 없지만 이제는 이 디스인플레이션이 어떤 것들을 바꿔놓을 건지, 어떤 변화를 가져올 건지, 앞으로 어떤 양상으로 진행될 건지, 예, 그런 것들을 생각해야 될 시점인 거죠. 어, 사실상 그 글로벌 아이비들, 블룸버그 집계한 글로벌 아이비, 주요 아이비의 씨피아이 예상치를 보면 이 분기 평균이 삼 점 삼이에요. 저 얘기는 사실상은 이 분기 동안에 이 퍼센트 중반까지, 그러니까 유월 달 정도에는 이 퍼센트 중반까지 내려간다라고 보는 것과 같. 그 얘기인즉슨 실제로 떨어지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 글로벌 아이비 전체가 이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다른 의견이 없다라는 거죠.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은, 어, 실제로 그런 누구나 다 당연하게 인정하고 또 그렇다고 받아들인 것들이 시장에 지금 충분히 나타나고 있는 거죠. 어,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지만 이번 주식 약세장은 금리와 인플레에 관련된 그런 움직임으로 나타난 인플레이션 약세장이라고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정의드렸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어떤 약세장이냐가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이 무슨 이유로 인한 약세장이었는지, 베어마켓이었는지가 앞으로 어떤 길을 갈지를 결정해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 되기 위해서 이렇게 정리한 내용, 내용이 있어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건데, 이제 베어마켓이 나타났던 천구백육십 년 이후 미국의 주식시장에서 베어마켓이 나타났던 원인은 세 가지 정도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외생적인 불확실성 돌출로 인해서 위험 프리미엄이 급등해서, 말은 어렵지만 event driven bear market, 사건이 터져서 생긴 베어 마켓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서는 색깔이 잘 구별이 안 되실지 모르겠는데 하늘색이 그겁니다. 어, 어떤 event driven이라는 게 뭐냐면 사건에 의해서, 사건의 영향을 받아서 생긴 베어 마켓, 약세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쿠바 위기라든지 그 밑에 나와 있는 그 하늘색, 블랙 먼데이 같은 트레이딩 쇼크 같은 것들, 이런 이벤트에 의해서, 그 다음에 맨 밑에 보면 코로나 팬데믹 같은 이런 event driven에 의한 약세장이 있었다는 거죠. 코로나십구 때도 어, 한도 끝도 없이 떨어졌었죠. 사십오 퍼센트 정도는 빠졌었잖아요. 사십 퍼센트 정도겠네요. 그 정도는 그냥 바로 하락해버리는 침체 혹은 그러니까 그때도 침체 논쟁이 많았고 바로 약세장, 베어마켓을 그냥 바로 선언했죠. 그래서 이런 이유에 의한 약세장이 있다. 그 약세장은 어때요? 당연히 이 외생 변수가 해결되거나 외생 변수가 없어지면 자연스럽게 이제 그 약세장을 벗어나는 게 되겠죠. 두 번째는 지금과 같이 금리 인플레 같은 이 cyclical 어떤 사이클에 의한 recession 우려로 가져오는 약세장이 있다는 거죠. 사이클이라는 게 뭐냐면 금리와 인플레이션이 cyclical하게 움직여요. 무슨 얘기냐면 금리가 무턱대고 올랐다 뚝 떨어졌다 이러지 않고 추세라는 게 있고 쭉 오르고 쭉 내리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도 마찬가지 오르고 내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인플레이션이 있으면 디스인플레이션이 있고 그 다음에 더 나빠지면 디스인플레이션이 있고, 시, 이 반대로 작년도 같은 경우는 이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금리를 올려버리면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죠. recession이 심각하게 나타났다면. 그런 식으로 사이클하게 움직일 때 이런 사이클에 의해서 오는 약세장이 있다는 거죠. Cyclical bear market이 있다는 거죠. 그거는 지금 보시는 색깔 중에서 보면은 어, 어떤 색깔일까요? 이게 지금 저, 제가 보기에도 색깔 구별이 안 되는 조금 조금 그 어, 하늘색이 아니라 조금 흐린 색인 것 같고, 이 어, 어떤 거냐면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도에 나타났던 인플레이션 요인, 베트남 전쟁, 그동안 연준이 금리를 그래서 엄청나게 올렸죠. 그런가 하면은 어, 천구백팔십 년부터 팔십이 년도에는 오일 쇼크 때문에 나타난 누적된 인플레이션 위험. 이때 볼커가 이십 퍼센트까지 예, 금리를 십구 퍼센트로 올렸다. 이렇게 나오죠. 육 개월 만에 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이런 것들이 이게 cyclical bear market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어, 그 밑에 내려오면은 하나 더 있죠. 그 천구백구십 년도 일 차 걸프전 이후에 나타난 베어 마켓이 있다라는 거고. 세 번째는 자산 가격 버블이 붕괴됐. 그래서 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버블 붕괴에 의한 recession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structural bear market이라고 하는데 구조 그 그러니까 경, 금융 그 금융 위기, 그 다음에 시스템 위기 이런 것들에 의해서 생기는 거고, 요거는 색깔로 보면은 어 약간 그 뭐라고 할까요? 음, 핑크색 흐리게 들어가 있는 거. 그래서 천구백칠십삼 년, 칠십사 년에 스미소니언 협정에 따라서 닉슨 쇼크. 이게 뭐냐면은 달러 평가절하, 달러가 약세를 극단적으로 치면서 브레튼 우즈 체제 붕괴로 인한 오일 쇼크. 뭐 이게 오일 쇼크 때문에라고도 볼 수도 있지만 체제 붕괴 같은 것들이 시스템 위기가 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닷컴 버블, 그 다음에 주택 뭐 서브프라임 관련된 씨디에스 붕괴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 전부 다 뭐냐면 닷컴 버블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이천구 년도 위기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과다하게 버블이 형성되면서 그게 터지면서 recession에 빠진 거죠. 그거 어떻게 비교해 볼 수 있냐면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전혀 그런 게 아니에요. 뭔가 버블이 생겨가지고 그게 견디다 못해서 터지는, 예를 들면 서브프라임 모기지 같은 경우는 버블이 뭐였냐면은 미국 사람들 어 그냥 아무 그런 경제적인 능력이 안 되는 모든 사람에게 대출이 나갔죠. 이상한 방법의 담보 방법을 발, 발명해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씨디오, 씨엠오 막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그 누구에게도 대출이 나갈 수 있는 그런 계산 방법을 발명해낸 거죠. 그게 뭐냐면 아주 그 프라임 레이트에 있는 등급의 자산을 집어넣으면 아주 아주 나쁜 악성 그 등급의 자산들이 갑자기 우량한 걸로 바뀌는 그런 금융공학을 사용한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계산법을 찾아내서 그걸 갖고 모두에게 대출을 줘버리는 바람에 버블이 생겨버린 거죠. 이게 무슨 뭐 부채 버블이죠, 부채 버블. 닷컴 버블 아시다시피 닷컴만 찍혀 있으면은 막 백 배씩 올라가는 그런 것, 그러니까 당연히 버블이죠. 이런 것들이 터지면서 그거와 관련된 회사들이 막 부도가 연쇄로 나고, 서브프라임 모기지도 마찬가지, 개인이 막 부도가 나버린 거잖아요. 개인 파산이 나오면서 그 개인 파산에 의한 은행 파산이 생긴 게 은행 위기였던 거잖아요. 마찬가지 이런, 이런 버블이 있는데 이게 자산 가격 버블 붕괴에 의한 막 그 베어 마켓이다. 그래서 이건 structural하다. 그래서 structure bear market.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Event driven, 그 다음에 cyclical, 그 다음에 structure한. 이런 세 가지의 그런 그 커다란 그런 그 베어 마켓이 있는데, 그럼 지금 작년도에 베어 마켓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할 만했던 건 어, 지나간 기간 십 년 내에 그 정도로 일 년 안에 하락한 정도로는 이 역대급에 속할 만큼, 뭐 코로나 그런 거는 당연히 아까 여러 가지 recession 관련, 그러니까 베어 마켓 관련돼서 그러니까 그걸 빼고 나면 그만큼 하락한 적도 없기 때문에 그런 분명한 약세장으로 봤을 때 이유는 cyclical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그 인플레이션 약세장이기 때문에 인플레, 인플레이션이 생각도 못하게 나타나서 이 인플레이션을 허겁지겁 잡느냐고 금리를 올려버려서 긴축에 의해서 금리가 모든 경제를 무너뜨리는, 그래서 작년도 내내 올해 초까지도 올해 초장을 굉장히 나쁘게 봤던 이유는 금리 긴축에 의, 그 김, 금리를 올리는 긴축에 의해서 일단 주가가 일 단계 하락했지만 이제 그 금리가 그 긴축을 해버린 그 결과가 기업 이익에까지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 이 단계 하락을 할 거다. 그래서 올해 초에 엄청난 하락이 한 번 더 있어야 한다.
라는 얘기를 했었던 거죠. 그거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해묵은 얘기를 왜 또 하느냐. 우리 모두 다 그때 작년도 십이월, 일월 초만 해도 그렇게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고 지금도 여전히 엄청난 침체가 온다라고 얘기를 계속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막상 지금 일월, 이월 동안의 시장은 아직 이월은 뭐 초밖에 안 갔지만 생각하고는 많이 달랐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게 시장이 생각하고는 참 많이 달라요. 그리고 다 맞히는 것지만 다 <laughs> 맞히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작년 연말에도 올해 초에도 말씀드렸지만 매년 연말에 월가 예상, 그 다음에 한국의 증권가 예상은 <laughs> 맞았던 적을 찾기가 좀 어려워요. 반대가 대부분이었죠. 그래서 어쨌든 그렇다는 건 여러분이 알고 계실 필요가 있죠. 그 사람들이 바보라서 그런 건 아닌 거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뒤따라오는 어, 기업 이익 하락에 대해서 여전히 우리는 부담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그 얘기는 쑥 들어가 버렸죠. 왜 그럴까라고 하면 제 생각에 지난 작년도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인플레이션 약세장은 그 나름대로의 바닥을 다지는 방법이 따로 있다라는 거였죠. 그게 뭐였냐면 어, 이것, 이걸 설명드렸었죠. 스태그플레이션. 결국 인플레이션에 의한 금리 상승에 의한 폭락장은 먼저 나타나는 하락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피이 조정부터 나타난다. 피이 조정은 뭐냐면 금리가 내려감으로 해서 주가의 적정 주가가 하락하는 거에 의해서 전 종목 주가가 내려가는 그런 현상을 말하는 거죠. 왜냐하면 물론 그거에 민감한 기술주는 더 많이 떨어지고 작년도 에 봤을 때 최저점은 현재로 봐서는 칠월과 시월에 있었던 그때가 최저점인데 시월을 이제 최저점으로 보는데 왜냐하면 사실상은 숫자로는 그때가 제일 낮았으니까 그때가 어, 기술주는 평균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이 그냥 뭐 수더분 했었으니까. 왜 그랬냐? 피이 조정의 가장 대표적인 조정을 기술주가 맞은 거죠. 무슨 얘기냐? 피이 조정이란 건 뭐냐면 금리가 올라가면 기업의 이익이 할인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금리만큼 할인하면 적정 주가가 떨어지는 효과가 있어서 먼저 금리에 민감한 주식부터 하락하고 그 정도도 금리가 얼만큼 올라갈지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그런 조정, 피이 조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시는, 위에 보시는 것처럼 장대 급락 하락선이 나타납니다. 항상. 왜? 금리가 보통 올라야 말이죠. 작년 한 해 동안 사 점 오 퍼센트를 올렸죠. 사 점 오 퍼센트는 십 년 내에도 올라간 적이 없는 금리니까 일 년 삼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그 짧은 기간에 올라간 걸로 치면 정말 수직으로 상승한 거라 그만큼 이 금리에 민감한 적정 주가는 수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에 나타나는 이피에스 조정은 보이시는 아래 그림처럼 생각보다는 얕게 나타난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 약세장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주는 기업들에게 주는 어, 매직과 같은 현상이 뭐냐? 숫자는 좋아지는, 왜냐하면 물건값을 올렸기 때문에, 제품값을 올렸기 때문에 덜 팔리고 웬만큼 덜 팔리기 때까지는 계속해서 숫자는 좋게 나오다 보니 기업 실적이 갑자기 나빠지는 현상이 잘 안 나타나더라. 그래서 오른쪽에 보신 것처럼 약간 그 굴곡이 작게 나타나고 그런 구간에서도 보시면 위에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은 그런 구간을 지나고 나면 금리 하락기 바닥을 말해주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 육십 년, 칠십 년, 어 칠십 년 중반을 봤을 때 전부 다 시장의 바닥이 언제였냐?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의 꼭대기가 시장의 바닥을 말해줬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어요. 정확하게 지금 현재까지는 그렇게 움직여왔습니다. 그래서 어, 동일하게 작년도 시월 달에 그 주식 바닥이라고 말하는 그런, 뭐 지금 주식 바닥이라고 누구도 선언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양상으로 봐서는 모두가 인정하는 어, 그런 그 반등이 현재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시월 달에 금리 고점이, 시월 달에 나스닥 저점이 결국에는 바닥으로 어느 정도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분명한 그런 인정을 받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의 그런 약세장은 어, 디스인플레이션이라고 말하는 이 문제를 가져왔던 주된 원인 인플레이션이라는 요인이 반대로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 걸로 들어가는 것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런 해결 현상은 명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와이티디로 봤을 때 보시면 웬만한 것들이 막 이십 퍼센트씩 올라 있고요. 뭐 엔비디아 같은 거 오십 퍼센트대 올랐죠. 당연히 그 아시는 테슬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보시면 뭐 어 그 지금 한 달 상승률 치고는 눈에 띄게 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물론 작년도에 좋았던 쪽들은 다소 마이너스가 나 있지만은 어, 중요한 건 플러스의 정도입니다. 저 크기가 플러스 정도를 말해주는 건 아니고 크기는 전부 다 시총이에요. 핀비즈라고 말하는 맵에서 이제 한 건데 아시다시피 저 크기는 시총 크기고요. 어, 거기에 쓰여져 있는 상승률을 보셔야 되는데 구글 이십일 퍼센트, 마이크로 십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십구 퍼센트, 테슬라 오십구 퍼센트, 와이티디로 메타 오십구 퍼센트 저런 식으로 올랐으니까 뭐 당연히 예, 엄청난 상승이 있었던 거죠. 이거는 기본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플레이션 약세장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어떤 예, 현상이다. 인플, 인플레이션이 문제였는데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시장이 받아들이는 거는 너무 당연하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누구나 다 예상하는 시점에 안 나타나고 예, 예상치 않았던 모두가 다 비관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국면에서 나타나는 이유는 작년에도 내내 말씀드렸지만 시장은 좀 앞서 반영하기 때문에 가장 최악의 국면을 가격으로 그 최악의 실적이나 최악의 매크로가 발표되기 전에 미리 가격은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시점상으로는 사람들이 생각했던 시점보다 빨리, 사람들이 예상하는 그런 현상이 두드러지게 발표되는 시점보다 그 시점에 대한 가격 반영이 앞에 일어나다 보니까 그래서 공포가 더 심한 거죠. 막상 오지도 않았는데 가격은 심각하게 떨어져 버리니까 대응도 안 될 뿐더러 공포감도 심할 수밖에 없는 게 주식시장의 특징이랄까? 예, 그렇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번에도 전형적으로 그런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할 것은 예, 컨센서스가 주가를 말해주지는 않, 않습니다. 사람들이 말했던 현상은 올 수는 있지만 그 현상이 오기 전에 이미 가격은 바닥을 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시 시장이 꺾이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의 양상은 어, 제롬 파월이 디스인플레이션을 인정했다라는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백을 하더라도 그 백의 정도는 작년도에 그 공포감을 자아내는 그런 백을 하지는 할 수는 없어요. 현재는 이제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어, 이미 시장이 어딘가를 지나왔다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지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바닥에서 살려고 하는 부분이 어렵다는 게 바로 이런 면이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공포가 극도에 달했을 때 그때 바닥을 찍고 있을 때가 많았다. 먼저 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